방카추 congratulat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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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빠라빠빠빠빰. 희망이들 방탄TV가 컴백했습니다. 10월달에 컴백한다고 제 커뮤니티에 썼는데 또 커뮤니티 또 하나 더 또 썼죠. 제가 이런 공약을 했습니다. 희망이들 제가 컴백하게 되면 컴백 커뮤니티 쓰겠습니다 라고 했는데 커뮤니티 보신 분, 커뮤니티 보신 희망이들 손 들어주세요. Put hands up. 제가 컴백하면은 하면 커뮤니티 쓰겠다는 약속을 제가 지켰습니다. 자, 희망이 댓글 남겨주세요. 방짱이TV 컴백했는데 어떤 느낌일지 댓글 남겨주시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감사하겠습니다. 예, 오늘 할 것 바로 BTS가 여러분 컴백을 했죠. BTS 3월달에 컴백을 하는데요. BTS 때문에 지금 난리입니다. 부산은 호텔 가격이 뛰었고요. 예. 자, 오늘은 바로바로 작년 나온 BTS 해피밀이지만 이거는 어린이를 위한 게 아니다. 그쵸? 이건 어린이의 딱 봐도 아닌 것 같아요. 느낌이. 퀄리티가. 네, 이거는 어린이가 아니라 아미를 위해서 나온 건데, 아미가 뭡니까? 퍼플이죠? 빨간색도 있고, 근데 얘는 한 개밖에 못 구했어요. 얘는 한 개 정도. 얘네는 총 3개 구했고, 얘는 한 개, 총 4개. 원래는 여기 더 있어야 되는데, 지금 그때 당시 많이 못 구해가지고 너무 아쉬운데, 이 4개 갖고도 유튜브 각 잡겠죠? 네, 그럼 첫 번째 할 건 바로 V입니다. V. 과연 자, 제조년도 2025년 2월달 V 모델명 2025년 타이탄 이구나. 얘가 타이탄이네. 타이탄 개봉 박두. 과연 퀄리티가 얼마큼 좋을지. 오, 카드도 들어있다. 이런 카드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관하냐면은 포켓몬 카드에 보관하면 되겠다. 포켓몬 카드, 이게 포토카드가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포켓몬스만한 포토카드가 있고, 아니면은 슬림한 카드가 있는데 얘는 이거 아니네. 포켓몬 포토카드에 들어가는 게 있고요. 또 슬림한 포토카드에 들어가는 게, 이게 포토카드가 크기에 따라서 이걸 여러분들 구별 잘 해주세요.
다이소 많이 가게 되면은 포토카드 눌 거 두 가지 사시면 됩니다. 일반 슬람 포토카드, 이것처럼 이렇게 좀 큰 포토카드 눌 거를 구매하시면 다이소 번거롭게 안 가도 돼. 왜냐? 한 번에 끝나. <laughs> 번거롭게 안 가도 된다. 과연 퀄리티는 바로 아하, 겁나 좋네, 퀄리티가. 그쵸, 겁나 좋. 부담스러울 정도로 가까이 나갔어요. 어때요? 괜찮지 않아요? 괜찮지 않아요, 퀄리티가? 퀄리티 나쁘지 않죠? 네. 보면은 퀄리티가 진짜 잘 받아서 지금 화면상으로 잘 나와요, 퀄리티가. 네. 근데 이건 진짜 보여야 된다, 이 정도는. 이 정도 진짜 보여야 된다, 이 정도는. 퀄리티가 너무 좋고요. 고개도 돌아가고요. 약간 프린터 된 거며, 예. 약간 맥도날드가 약간, 이제 퀄리티가 점점 가면 갈수록 좋아지는 것 같아요. BTS 나왔는데 다음에는 과연 또 어떤 아이돌 나올까 싶은데, 희망이 혹시 서이브 알아요? 서이브? 오늘 BTS인데 서이브 얘기 왜 안 해요? 서이브 양양양 냥냥냥냥. 서이브 냥냥냥 하죠. 서이브도 피규어 나오면 왠지 귀여울 것 같지 않아요? 서이브도? 약간, 왜냐면 서이브 팬들도 좋아할 건데, 저는 딸랑이기도 하지만 저는 방울이 누나의 팬이기도 하지만 전 또 최근에 또 서이브 팬이 또 되었어요. 최근에. 됐다. 다음은 눈 감고 할게요. 이제 눈 감고 할게요. 됐다. 오, 슈가. 이제 슈가. 과연 퀄리티는 카드 퀄리티 나쁘지 않아. 카드 퀄리티가 나쁘지 않아. 카드 퀄리티도. 오, 내가 좋아하는 핑크. 네, 핑크다. 와, 퀄리티가 진짜 죽여준다. 약간 장인이 만든 것 같지 않아요? 약간 장인이? 이거 진짜 12,000원이라고 믿겠다, 이런 거 진짜. 근데 이거가 해피밀 먹고 나서 먹으면 뭐 해피밀 이게 장난감 세트가 안 믿겨지죠? 이거는 해피밀 장난감이 아니야. 이거 해피밀 피규어 세트, 피규어 아니야, 해피밀? 오케이. 내가 이쪽 포장하면 이쪽 포장, 이쪽 포장, 이쪽 포장 할 수 있어요. 와, 퀄리티 장난 아니다. 다음은 자, 한꺼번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슈가입니다. 또, 예, 슈가의 또, 와, 이거는 한정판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맥도날드 M자 그려져 있고요. 여기 보시면, 다시 보시면은, 맥도날드, 예, 그 막, 맥도날드 브랜드 있던 빠빠빠! 예, 빠빠빠빠. 퀄리티, 이게 빨간 거 한정판이더라고요. 이게 보라색깔은 기본 피규어고요. 빨간색은 한정판 피규어입니다. 한정판. 왜냐, 맥도날드와 콜라보했다 라는 걸 보여주기 때문에 이건 하나밖에 못, 한정판은 하나밖에 못 보는데, 한정판이 더 확실히 모르는데, 네, 다음은 RM입니다. RM. 리더죠? BTS의. 우와, 카와이. 닮았다. 닮게 잘 표현했네. 눈곱이, 눈이며, 입이며, 진짜 약간, 약간 RM형이 약간 소인된 것 같은 느낌, 소인. 소인. 근데 BTS 분들도 피규어를 받아가셨을 거예요. 왜냐면 그분들 한정판부터 해가지고 다, 그 사람들은 그냥 줘. 뭐 안 사먹어도. 왜냐, 본인 건데 뭐 사먹으라고 할 거 없지. 예. 자, 아이고, 잠시만요. 귀하신 분인지 모르고 죄송합니다. 자, 와, 퀄리티가 장난 아니죠. 자, 슈가 한정판과 일반, 그리고 여기 일반, 여기는 한정입니다. 여기는 일반, 여기는 그냥 일반 존, 여기는 한정판 존. 빨간색이 한정판인 거 딱 보도 알겠죠? 예. 그래서 N, BTS. 여기는 그냥 한정, 그냥, 이게 여기도 맥도날드 적혀 있긴 하지만, 이게 얘네들도 한정판이긴 하지, 얘네도 한정판이긴 해요. 맥도날드가 한정인데, 근데, 기본 한정판이고, 여기는 레어 한정판, 레어. 티니핑으로 치면은, 레전드 티니핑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포켓몬 치면 전설 포켓몬, 예, 네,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카드 내가 다 안 끝냈구나. 잠깐만, 내가 어디 카드 안, RM 카드 안 끝냈구나. <laughs> 쏘리. 어쩐지 RM 카드가 허전하더라.
이런 퀄리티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은 퀄리티가 왜 이런 거 좋냐면은 손 라인 잘 잡았고요. 프린팅이 또 깔끔해요. 프린팅이 또 깔끔하고 프린팅이 진짜 깔끔해요. 이게 해피밀 세트가 맞나 싶기도 한데 해피밀에서 피규어는 처음입니다. 해피밀에서는 장난감 위주로 많이 나오는데 피규어가 앞으로 계속 또 나오지 않을까. 앞으로 뭐 블랙핑크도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은 아이브도 나올 수 있고, 과연 다음 맥도날드에서는 어떤 아이돌과 콜라보 해가지고 피규어 나올까 궁금하네요. 그게 많이 나오게 되면 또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서이브도 지금 인기가 엄청 많아요. 왜냐면 서이브 같은 경우에도 BTS 좀 초등학생 사이에 서이브 모르는 희망이도 없고 중학생들도 혹시 우리 희망, 어린 희망이들하고 중학생 희망이하고 고등학생 희망이들은 서이브 다 아시죠? 근데 성인 희망이들도 서이브 다 알아요. 성인 희망이들도. 왜냐면은 더 성인들도 서이브 노래를 또 좋아하시는 성인분들도 있더라고요. 서이브 노래를, 예, 뭐 가끔 서이브 제가 구독 눌렀거든요, 채널. 가끔 보는데 성인분들도 보여요, 성인분들도. 그러니까 이게 10대랑 10대, 20대에 뭐 10대, 20대들에게 많이 알려졌죠. 근데 내 생각에는 국민 아이돌이, 국민 여자 아이돌이 바뀔 것 같아요. 국민 여자 아이돌이 바로 서이브로 바뀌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 국민 여 가수는 아이유였잖아요. I'm a dream. 근데 서이브로 이제 바뀔 때가 되지 않았나 라고 생각합니다. 바이카츄. 네, 보너스 영상에서 또 보여드릴게요. 불타오르네 파이어 워워워. 예. 비 슈가. 또 1, 2, 3, 4죠. 자, 보여드리면 퀄리티가 진짜 장난 아니죠. 네. 아까 카메라에서 조금 약간 조금 흐릿하게 좀 보였을 수도 있어요. 카메라에서는 흐릿하게. 네. 이게 자동 잡아주는 게 조금 시간이 많이 걸리네. 이게 하이라이트만 보여주니까. RM핑, 만약에 이게 티니핑을 많이 쓴다면 RM핑, 슈가핑, B핑 이렇게 하겠습니다.